영상 찍을 거니까 다들 나쁜 말 하지 마. 특히 민철이. 자, 벗을 때는 다들 퇴근해요. 아, 기념품이에요. 가져가요. 네네. 잘 안 주는 건데. 갖고 싶어요?
네?
갖고 싶어요? 사육장이 좀 건조했나 보네. 물 한번 쫙 뿌려줘야겠다. 근데 신기하지?
네.
원래 방울 싱글백은 탈피 껍데기 뜨면은 금방 먹거든?
건조해서 못 벗었네요.
딱히 그러진 않은 것 같고 그냥 조금 걸렸던 것 같아. 좀만 뜯어놔주면은. 싱글백은 약간 탈피하듯이 허물 벗듯이 탈피를 하죠. 뱀들 허물 벗듯이. 아브로니하고. 다들 이거 보고 퇴근하게요?
미안해요.
아니, 가도 되고 봐도 돼요.
네.
네네.
아,
와, 꼬리 색깔 너무 이쁘다. 그쵸? 똥색에서 똥밤색 됐어요. 얘가 우방울이구나. 두 마리 있거든요. 좌방울, 우방울 해가지고 두 마리 하면은 싹 여기까지만 할게요. 짜잔. 이 정도면은 뭐 상당히 많이 먹힌 거고요. 여기서부터 한 가지 우리 시청자님들을 미치게 할 만한 주제, 바로 뭐냐? 네, 나머지는 벗기지 않고 그냥 사육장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머지는 자기가 알아서 벗으라고 하고, 예, 지가 조금씩 먹을 겁니다. 탈피 껍데기도 가끔 먹더라고요. 개코를만 먹는 줄 알았었는데 얘도 민꼬 소리 들렸는데. 턱 쪽만 좀 벗겨놔야겠다. 이렇게 놓으면은 알아서 벗을 겁니다. 그만 들어가자. 감사합니다. 평바.